이게 지금 은유법이에요.
아,
그래서 지금 눈꽃이 핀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눈꽃은 황홀이다. 이렇게 은유법이 사용된 거예요.
아, 그렇게요.
그래서 마침내 첫사랑이 이루어졌거든요.
음, 네,
근데 봄이며 가, 가지는 그 한 번 된 자리에 봄이면 눈이 녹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젠 그 눈, 그 눈이 녹은 자리예요.
네.
즉 첫사랑의 아픔이죠.
아,
아픔 그 자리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는 제일 중요해요.
오, 네.
지금 일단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상처는
네.
일단 은유법이 쓰여요.
아, 이것도요? 오,
세상에서 가장 그러니까 아름다운 상처는 봄꽃이다.
네. 아,
그리고 그 역설법이 쓰여요.
네.
그러니까 지금 긍정적인 시어, 가장 아름다운 긍정적인 시어, 상처, 부정적인 시어가 있잖아요.
네네. 아.